나 이거 어디 가야 되는 거야?
Auf geht's!
일로 갈까? 나 엘렌베르크 진심 싫은데? 맵 밴인데 조우전이잖아요. 조우전이면은 맵 밴 안 들어가요. 밴 영향을 안 받아요. 조우전도 밴 영향 받으면 좋겠다. 조우전이라 그나마 빨리 끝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좋은 건 어쩔 수가 미친 뭐? 꺽.
Wirkungstreffer!
<laughs> 아씨 뭔데 웃기냐 이거? <laughs> 함 더? 어디야? 음. 근데 이제 하면은 여기에서 맞을걸? 혼날 텐데. 혼날 거 아는데 알면서도 하고 싶어. 에? 어, 안 걸렸다. 야, 우리 근데 영 번 라인이 이상하다. 아니, C도 바꿔. 내 탄 다 어디가? 어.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네, 화났어, 화났어. 좋아. 충분한 자극이 되었나?
Ha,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나 아파!
Feuererlaubnis erteilt. Ich sehe sie nicht mehr.
<laughs> 컴온. 안 와? 내가 간다. 만든 거 두 대밖에 없는데 아마 저기 있진 않겠지. 설마 있겠어. 죽었네.
오, 오, 가자, 친구. 오, 뭐지? 없나? 없는 것 같아요? 들어가요? 있나봐요? 옌병 이거 뭐예요? 일로 와봐요, 이 새끼야. 딱대. 야스.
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콕.
Wirkungstreffer.
<laughs> 우와, 여기 본다. <laughs> 와.
Wirkungstreffer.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.
씨, 졸라 재밌네. 야야야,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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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, 근데 일로 가면 좀 위험하다. 난 체력이 많지 않으니까 돌아갑시다. 아, 너무 달아. 이번 판 너무 달아. 당뇨 걸릴 것 같아. 당뇨 걸릴 것 같아. 당뇨 걸릴 것 같아. 나이스. 친구 어디 보세요? 어, 길이 어디지? 여기 길 어디임? 쉑. 딱대. 오. 야, 이거 온다고? 어? 탄 어디 갔냐? 아니, 씨발! 야, 우리 좆된 거 같지 않아? 아! 아씨, 이걸 올라와? 죽어, 이 새끼야.
Wirkungstreffer. Gegnerfahrzeug ausgeschaltet.
꺽.
수직 떼면은 딜 로스 많이 날걸? 생각보다. 어, 딜 너무 많이 했는데? 나 배 터져. 통조림 팽창위기. 야, 어디 갔죠? 어디 갔지? 아, 이런 데 숨어있지 않을까? 쟤 맞지? 두 발 빠졌다. 아, 언덕이었어? 보라스크 돌아와! 야, 이거 무서운 놈이네. 돌아와! 와, 나 딜 진짜 많이 했다. 왜 참치캔이냐고요? 하, 튕겨서요. 심한 결과창 와야 되는데! 혹시 이 방에 있던 사람 없나? 결과창 나 경험치 궁금한데? 나 경험치 좀 누가 알려주면 안 되냐? <laughs> 아니 씨발. <laughs> 아, 짜증나네? 와, 씨. 아, 나 기다려봐. 나 리플레이 사이트 간다. 그 님들 사이트 이름 뭐예요? 월오탱 리플레이인가? 그거 아마 모드 충돌 때문에 그럴걸? 아, 빡치네. 개빡치네. <laughs> 아씨. 이거 올리면은 그거 알려줘. 업로드 리플레이 하면은 알려줍니다. 얼마나 했는지. 어. <laughs> 경험치 봐. <laughs> 천육백이네? <laughs>